여러분 안녕하세요. 공포게임이 싫은 게임 유튜브 세나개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그만 해도 손을 벌벌 떨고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겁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공포를 극복해보고자 공포게임 아웃라스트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리얼한 반응을 보여드리기 위하여 캠을 켜고 진행하였으니 재밌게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일단 오늘의 준비물, 성경책, All New Good Day 성경이라고 있거든요. 아, 난이도는 보통으로 해보겠습니다. 하지마, 하지마! 왜 가는 거야 이런데. 아, 보는 사람들에게 해를 끼쳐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를 폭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가는 길 없어? 돌아가. 어디로 가야 되냐? 어디로 가야 돼? 아, 있다, 있다. 어, 똥물. 아, 아, 브금 바뀌잖아, 씨발. 아, 바뀌, 브금. 아, 진짜 브금. 진짜. 아. 나가자, 빨리. 오. 아! 아. 아. 오. 배터리. 아, 좀 쉬었다 가자. 아. 아, 아, 손 떨려. 아, 왜 다치냐고. 닫고 들어가던가, 씨.
하여튼, 아, 난 이런 데가 편해, 차라리. 아, 뭐야. 오! 뭐야, 이 새끼. 아까 그 화장실인가? 오, 저 뭐야? 아, 나 그냥 여기 있, 있을래. 아, 아, 진짜 존나 무섭네. 아, 아! 아, 잠깐만. 이거 뭐냐? 피인데? 아, 씨. 에라, 모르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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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아. 소리 꺼, 씨발아. 아, 어. 아! 씨. 말하지 마. 아, 씨발. 오, 씨, 뭐야, 새끼. 뭐야. 여기로 들어갔는데? 오, 쉣. 가야 되나? 잠겼는데? 여기다. 아!
인간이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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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